제가 평일에는 내가 평일에는 거길 다녀. 내가 학원을 다녀. 토익 학원을 취준한다고 이제 토익 800점 맞는다고 토익 학원을 다니는데 이제 2시부터 4시 수업이에요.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안녕하살꺼.
2시부터 4시 수업이라서 이제 4시 수업 끝나면은 그날 그날 숙제를 다 해. 나는 그냥 그날 바로 해버려. 그 자리에서. 그래서 이제 학원 근처에 있는 카페 가서 공부를 한단 말이야. 학원 근처에 있는 카페 가서 이제 숙제하고 그런 걸 다 하는데 이제 보통 이제 제가 거기서 한 7시까지 있어요. 카페에서 한 7시까지 있지. 한 4시에 끝나면은 한 4시 한 15분쯤 거기 도착해서 4시 15분쯤 도착해서 한 6시 한 50분까지 공부를 해. 전철 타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뭐 운동 조금 하다가 샤워하고 이제 뭐 가족들이랑 좀 있다가 이제 9시 좀 더 9시 반쯤 되면 이제 컴퓨터 슬슬 켜가지고 방송 준비하고 방송 킨단 말이지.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오늘 카페에서 공부 다 끝나고 이제 6시 50분에 나왔어. 50분에 나왔어. 나왔는데 그 카페 옆에 빵집이 있거든요. 빵집에서 그 길고양이한테 빵 준다고 약간 뭐 개밥그릇 같은 거에다가 뭘 줬나 봐. 고양이가 그 앞에 있던 거야. 그래서 그냥 고양이구나. 뭐 이제 뭐 길고양이 자주 보잖아. 그냥 고양이겠거니 했는데 얘가 애교가 있네. 고양이가 애교가 있어. 갑자기 딱 날 쳐다보더니 막 되게 요염하게 막 이렇게 걸어와가지고는 요염하게 걸어와가지고는 내 앞에 들어 누워. 내 앞에 이렇게 누워 있어. 내 굳이 내 발 앞에 누워. 그래가지고 든 생각이, 이게 바로 간택이라는 건가? 유튜브 영상에서만 보던 간택을 내가 여기서 당하는 건가? 하고 이제 그 기분 좋아졌지. 그래서 이제 간택을 당하려면은 그걸 해야 돼. 그 뭐야, 처음에 그 포켓몬스터 처음 보면은 지우 새끼도 그 피카츄한테 간택 받으려고 존나 막 존나 막 노력하잖아. 진짜 막 이거 먹을래? 하고 막 감전당하고 막 쳐다도 안 보잖아. 이 새끼도 처음에는 유연하게 앉아가지고는 막 처음에 좀 눈길만 조금 주는 척해. 눈길만 주는 척 해가지고 나도 한번 간택 받아보겠다고 막 앞에 와가지고 막 아이고 이거 만져도 되니? 하면서 막 옆에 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나도 조금 막 애교 부리고 막 그랬지. 그러니까 이제 좀 만지는 건 좀 허락해 주더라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만지고 있으니까 이제 그 뭐야, 부비부비를 하더라고 나한테. 이렇게 와가지고는 나한테 막 이렇게 와서 가까이 붙어가지고는 막 내 다리에다가 지 몸을 막 이렇게 비벼. 부비부비 오죠. 막 존나 뜨거워. 부비부비 오죠. 막 진짜 그 현장만 딱 보잖아. 진짜 홍대 클럽을 방불케 할 정도로 진짜 부비부비 오죠. 둘이 존나 부비고 있어. 진짜 존나.
존나 비벼 진짜. 존나 비벼. 그러고 딱 있었지. 그리고 막 기분 좋아서 막 그러고 있었어. 기분 좋아서 딱 그러고 있는데 애새끼가 어디서 와가지고는 고양이다 하는 애기 소리가 나. 어디서. 내가 막 고양이랑 막 이러고 존나 부비고 있으니까 어디서 애기 소리가 나. 고양이다 하면서 애기 소리가 나는 거지. 그때부터 약간 불안했어. 어? 오면 안 되는데? 나랑 지금 단둘이 놀고 있는 건데 왜 애기가 오지? 하고 있었지. 했더니 이제 애기가 엄마 끌고 온 거야. 엄마 끌고 오는데 이제 보통 이제 만약에 다른 사람이 고양이를 이렇게 만지고 있는 걸 봤어. 그럼 이제 우리 성인들은 이제 저 사람 고양이 만지고 있네 하면은 이제 뭔가 이제 약간 조심스럽게 다가오잖아. 뭔가 이제 좀 민폐 끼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 둘 사이에 막 달려와가지고 막 존나 이뻐, 존나 이뻐 막 이렇게 막 쓰다듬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제 애기는 그런 게 없는 거야. 존나 위협적이야. 고양이다. 존나 저 멀리서 존나 존나 멀리서 보여. 뛰어오는 게. 아, 씨발 좆됐다 하고 엄마 끌고 존나 뛰어와. 애기 엄마도 와가지고 어휴 고양이가 오빠랑 놀고 있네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막 와. 어휴 고양이가 오빠랑 놀고 있네 하면서 또 쿵쾅쿵쾅 쿵쾅쿵쾅 하면서 와. 막 진짜. 그러니까 고양이가 놀래가지고 도망가는 거지. 뛰어오니까. 거기서부터 이미 난 기분이 나빠졌어. 와, 나 고양이랑 진짜 진짜 뜨겁게 놀고 있는데. 와, 고양이랑 뜨겁게 놀고 있는데 무개념 만나가지고 아직 개념이 잡힐 나이는 아니지만 물론 아직 개념이 잡힐 나이는 아니지만 무개념 만나가지고 이런 이씨하고 속으로 기분 나쁘지만 막 갑자기 나한테 그 부모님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혹시 고양이 주인이세요? 이러더라고. 어떤 고양이 주인이 길거리에서 고양이랑 부비부비 하고 있어. 이씨. 말이 되는 소리라고 있어야지. 지금 간택 받을랑 말랑 받을랑 말랑 하고 있는데 드디어 나도 양주 패보나 이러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씨 고양이 주인 아니에요. 길고양이에요. 하니까 그러시구나. 근데 왜 도망갔지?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말아주고 싶었어. 그러면은 그쪽에서도 누가 쓰담쓰담 해주고 있는데 저 멀리서 존나 뛰어오면 안 도망가겠냐고. 얘기해주려다가 저도 모르겠어요. 허허허허 하면서 그냥 속으로 개욕하면서 집에 왔지. 고양이랑 one night 썰. 고양이랑 하룻밤 보낼 수 있었는데 놓친 썰이죠 이거. 길고양이 one night 썰.